안녕하세요. 뉴스원 황덕현 기자입니다. 잠시만요. 아무래도 어제 나왔던 폭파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질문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중국과 북한 코로나 이후에 국경이 어느 정도 이렇게 통제되고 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정치 군사적으로 교류는 어느 정도 있었을 텐데 대사님께서는 이렇게 폭발 예견이라든지 징후 관련해서 교류를 하신 것에 대해서 혹시 아시는 바 있는지 싶어서요. 그리고 혹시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조금만 더 듣고 싶습니다.
아까도 조금 이야기했지만 우리는 그 한반도의 이웃입니다. 한반도의 남북 관계를 잘 되기를 희망합니다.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 발전을 잘 되기를 희망합니다. 그런 자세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실 아까는 폭발 예견했는지.
저희 중국 대사관 앞으로도 변함없이 한국과 각계각층 교류와 협력을 계속 강화해서 양국 관계의 발전을 위해서 좋은 분위기와 여건을 만들어 갈 것입니다. 선생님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